암 예방식단과 암 치료식단은 완전히 달라요. 암 환자는 고기 먹으면 안 된다고요? 이건 절대 잘못된 정보입니다. 암 치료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근육입니다. 항암제가 정상세포까지 공격해 몸이 스스로 복구하려면 고품질 단백질이 필수예요. 그래서 의사들이 말합니다. 암 예방식단과 치료식단은 완전히 다릅니다. 먹기 싫어도 먹어야 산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 중에서도 흡수가 빠른 동물성 단백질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겁니다. 살코기, 생선, 달걀 같은 것들요. 심지어 암세포 굶기겠다며 채소만 먹는 건 근육이 먼저 빠져서 치료 자체를 못 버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굽기보단 삶기. 구울 때 생기는 발암물질을 피할 수 있어요. 물론 채소와 과일도 중요합니다. 비타민 무기질을 채워서 정상세포가 빨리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니까요. 예방식단과 치료식단의 차이. 하지만 암 예방식단은 반대입니다. 채소과일 중심으로 식이섬유, 파이토케미칼을 충분히 먹어 암으로 변하려는 세포를 막는 데 초점을 둡니다. 즙주스보다 생과일을 먹어야 하는 이유도 식이섬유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암 예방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. 정리하면 암 예방 채소과일 중심, 암 치료 근육 유지 위해 동물성 단백질 필수, 식성이 아니라 생존이 기준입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